그런데 하늘에서 이번엔 물이 내려옵니다. 그러나 전혀 당황하지 않는 부자농부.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 줄이 늘어나서 여기 물이 고여요. 그 수평이 안 맞아서 물이 고인 거를 수평을 맞춰서 물이 잘 흐르게 하려고.
베드 한 줄에 3톤에 달하는 무게를 지탱해주는 것은 낙하산 전용줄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베드가 무거워 그 줄이 늘어난 거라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그걸 직접 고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런 도구도 직접 만들었어요.
네? 이 도구를 직접 만들었다고요?
이게 뭐냐면 배구 네트 감는 거예요.
아하, 배구 네트 기둥에 있는 길이 조절 도르래. 그 부속품을 베드 도르래로 사용했군요. 와하하, 천재신데요. 도르래를 돌려 베드를 올리면 금세 수평이 맞춰졌습니다. 누수 처리를 말끔히 끝내고 이동하는 부자농부. 차량 아래에서 장비 하나를 챙기는가 싶더니 다시 하우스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엔 또 무슨 작업을 하시려는 걸까요? 딸기 재배는 아닌 것 같은데요.
어제 저녁에 부서졌어요.
부서져요? 뭐가요?
히터팬이 고장이 떨어져서 여기 이 부분이 지금 그 용접한 부분이 떨어져서 다시 수리하려고요.
떨어진 용접 부분을 수리도 한다고요?
끝. 귀농 처음 시작 생각했을 때 용접부터 배웠어요. 한 달 반 동안. 이 하우스를 제가 다 지었거든요.
네? 이 하우스를 직접 지었다고요? 단동도 아닌 연동 하우스에 베드가 하늘에 달린 시설을 직접 지었다고요?
하고 싶고 돈이 없었어. 이 평수에 8억까지 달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진 돈은 그때 6천만 원밖에 없었기 때문에.
견적 8억, 자본금은 6천, 가진 돈에 빚까지 얻어 직접 설계 시공해 완공했다는 딸기 하우스. 5년이 지난 지금까지 문제없이 딸기를 키워내고 부자로 만들어졌답니다.
모종 숫자가 여기가 36,000개거든요. 그러니까 20톤에서 25톤 정도.
연간 생산량이 최대 25톤! 단동하우스 고설 재배를 기준에 딸기 모종을 단위당 평균 24주를 식재한다고 했을 때 부자농부의 행잉베드 재배는 평균 40주를 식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동에 최대 6줄을 배치하는 단동하우스에 비해 행잉베드는 한 동에 9줄, 땅의 효율이 높죠.
휠체어나 목발을 짚고 일해야 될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행잉이 이렇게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걸 내리고 나머지를 다 올려버리면은 그러면 공간이 충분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했죠.
높낮이를 자유롭게 작업자 키에 맞춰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또 다른 강점. 생산성과 작업 효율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땅의 효율이라든가 안 그러면 환경적인 면에서 단동은 4월만 돼도 안에 35도, 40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연동은 이 측고가 높으니까 4월, 5월에도 30도까지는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온도가 낮으니까 그래도 5월, 6월 달까지는 충분히 수확이 가능하거든요. 원래는 목표가 6월 초까지 하려고 6월 15일까지 따는 게 목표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행잉베드로 작업 효율과 생산성을 높여라.